안녕하세요. 교육경력 16년차 초등교사 밀알쌤 김진수입니다. 오늘은 나름대로 작은 이벤트를 조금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은 아마 그 달성을 했을 텐데 지금 구독자가 거의 한 1000명이 거의 가까이 왔어요. 그래서 제 아내가 이벤트를 조금 도와주기 위해서 이 소중한 저서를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께 또는 구독을 하지 않았더라도 필요하신 분께 정작 100권을, 100권을, 100권을 이렇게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박수! 저랑 아내는요, 뭐에 관심이 많냐? 독서에 관심이 많고요. 그 독서와 더불어서 책 쓰기에 참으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2017년에 저쪽 뒤에 보이죠? 저쪽 뒤에 보이는 독서교육 콘서트라는 책을 먼저 출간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도덕책에서 보면은 제2차 성징 뭐 이런 거 뭐 우리가 배우지 않았습니까? 근데 저는 삶에 있어서 제1차 성징, 2차 성징을 좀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제1차 성징은 32살 때 독서를 만나기 시작하면서, 그 다음에 제2차 성징은 책 쓰기라는 글을 쓰기 시작하면서 36살 때 책 쓰기라는 거를 접하면서 그때부터 삶이 급격히 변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먼저 2017년에 독서교육 콘서트를 출간하고, 그 다음에 아내가 이어서 제가 책을 낼 수 있었던 그 방법을 토대로 2018년에 이 진짜 엄마 준비를 집필을 하고 출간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2018년 또 그해 12월 24일 크리스마스 이브 선물로 저 두 번째 책인 교사가 성장하면 수업도 성장한다의 책이 이렇게 출간됐고요. 또 지금 곧 있으면은 한 1, 2개월 사이에 지금 세 번째 책 글쓰기에 대한 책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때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일단은 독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하고, 제가 솔직히 유튜브를 하려고 한 목적도 뭐냐면요, 요즘 사람들이 책 읽어라 뭐 해라 아무리 글을 써도 솔직히 이게 마음으로 깊이 있게 와닿지 않거든요. 저의 유튜브의 첫 목적은 그거였습니다. 사람들이 그 읽는 독서에서 이제는 보고 듣는 독서로 갔기 때문에 그것을 역으로 끌고 와야 되겠다. 책을 읽을 수 있게끔. 그런 면에서 유튜브를 처음에 시작을 했고, 책 이야기를 조금 많이 하려고 처음에 하다가 최근에 온라인 수업 덕분에 제가 알고 있는 스마트 관련된 지식을 조금 풀다 보니 책 이야기를 솔직히 많이 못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것 자체가 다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에 요즘에 좀 투입을 많이 하고 있고, 온라인 수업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어 가면서 책 이야기, 글쓰기, 기록에 대한 이야기로 자주 이렇게 찾아뵈려고 합니다. 참고로 저희는 지금 현재 7년차 딸 쌍둥이 육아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책은 언제 썼냐?
쌍둥이 육아 5년차쯤 됐을 때에 대한 우리가 읽었던 책들, 그 다음에 육아를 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허심탄회하게 이 책 속에 이렇게 넣었고요. 그 사이에 순탄된 길만 있었던 것은 아니에요. 참고로 저는요, 2016년에 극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어요. 약을 먹어가면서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살았던 적이 있습니다. 정작 한 8개월 동안 거의 선택적 함묵증에 걸렸다고 할 정도로 집에서도 아무런 말도 거의 안 하고 학교에서도 그냥 수업만 하고 특별히 다른 이외의 것들에는 힘을 발휘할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자신감이 완전히 바닥이었고 이거를 끌어올리기가 너무나 힘이 들었는데 그 가운데 끌어올릴 수 있었던 원동력, 그 독서와 글쓰기가 지금의 저를 만드는데 엄청난 큰 도움이 됐다. 그 모습에 대한 또 글도 여기에 잘 실려 있습니다. 저에 대한 <laughs> 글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육아에 지치신 분들을 봤으면 좋겠어요. 특히 요즘같이 코로나19 때문에 집에서 아이들과 동고동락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자기 안에 잠재된 용광로가 막 솟아오르시는 분들이 솔직히 너무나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께 작은 위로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런 이벤트를 하게 됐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여기 설명란에 네이버 폼에 제가 관련된 기록을 남겨놨으니까 그거를 꼭 신청해서 책을 원하시는 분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제 개인적인 올해의 목적은 12월 31일까지 1,000명을 달성하는 거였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빠르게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덕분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또한 마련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래도 책의 목차 정도는 조금 소개를 해드려야 할 것 같아서 목차를 한번 볼게요. 참고로 저희 아내는 특수교육을 전공했어요. 자, 프롤로그의 첫 제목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적혀 있어요. 육아는 마음의 힘을 기르는 최고의 훈련 기간이다. 제가 이제 주로 쓰는 말 중에 하나가 육아는 육아다예요. 육아, 아이를 기르는 것은 육아, 나를 기르는 것이다. 육아는 육아다. 결국에는 저도 육아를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아, 나의 내면 아이가 이런 거였구나. 아내의 내면 아이가 이런 거였구나. 솔직히 부부란 게 한 명 한 명이 1대1로 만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내면 아이까지 만납니다. 그래서 2대2가 돼요. 결국에는 우리가 부부싸움 할 때 뭐로 위해서 싸우냐? 그 상대방 자체의 본 모습이 아니라 그 내면 아이랑 거의 싸우게 됩니다. 그 내면 아이를 아내가 건드렸을 때, 남편이 건드렸을 때 그 내면 아이가 나오면서 결국에는 부부싸움으로 이어지죠. 그거를 인정하기까지 너무나 힘이 들었어요. 근데 그 육아는 결국엔 내 내면 아이를 발견하는 그 힘이 되고 나의 힘을 기르는 원천적인 그런 시기를 맞이할 수 있다. 그래서 아이를 기르면서 내가 진짜 어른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제 키워드도 독서, 책 쓰기, 글쓰기 뭐 이런 것이 있지만 진짜 키워드는요, 맨 앞에 뭐가 있냐, 육아가 있어요. 나머지는 저의 사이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본업을 유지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하는 거죠. 뭐 독서도, 책 쓰기도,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것도 육아라는 거에 최우선의 플러스 알파의 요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추천사도 참으로 빠방합니다. 지금 부산 장신대에서 특수교육 교수님을 하고 계시는 우리 이경명 교수님, DID 드리대의 대표님이시죠. 송수영 대표님, 내 상처의 크기가 내 사명의 크기다 라는 저서를 또한 집필하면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주고 있는 우리 송수영 대표님도 추천을 해주셨고요. 착한 엄마 콤플렉스의 저자인 김지영 작가님도 추천사를 또 써주셨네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저 또한 추천사를 또 썼습니다. 제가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되었던 우리 성장하는 엄마 꿈이 있는 여자의 저자이신 우리 김미경 작가님이 계세요. 그 작가님 또한 이렇게 추천사를 써주셨고요. 또 땡큐레터의 저자 신유경 작가님도 이렇게 추천사를 써주셨습니다. 자, 목차를 조금 보면요. 총 5장으로 되어 있고, 저는 이 목차가 참으로 상당히 좋았습니다. 1장 엄마가 되면 달라지는 것들, 2장 엄마라는 제2의 인생을 걷기 위한 준비, 3장 내면이 건강한 엄마가 되기 위한 7가지 열쇠, 4장 배우고 실천한 육아 비법, 5장 나 홀로 쌍둥이 육아에서 깨달은 것들. 자, 결론은요, 책을 통해서 배운 것들, 사색하고 실천한 그 사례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육아서를 한 100권 정도는 봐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왜냐, 이게 남 이야기가 아니라 이렇게 치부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 그냥 이 사람 이야기잖아. 나랑은 달라. 맞아요. 다르기 때문에 더 읽으셔야 됩니다. 그 다름 속에서도 내 것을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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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을 조합해서 내 철학을 만드는 거예요. 육아 철학이죠. 교육 철학도 마찬가지. 우리가 휘둘리는 이유가 다 교육 철학의 부재입니다. 또 육아 철학의 부재예요. 내 아이는 누가 최고 전문가냐? 내가 전문가입니다. 부모인 내가 전문가인데도 불구하고 남의 말에 의해서 거의 이루어지죠. 여기 책 표지를 보면요, 여기 뭐가 적혀있냐, 예비 엄마들을 위한 엄마 육아 개발서예요. 우리 육아에 힘쓰시는 모든 부모님들, 또 육아를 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정말 존경하고요. 여러분들의 그런 엄청난 노력 덕분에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조금이나마 이 시기, 지친 시기에 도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책을 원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꼭 한번 신청해 주시고요. 너무 죄송한 말씀 하나만 드리고 마칠까 해요. 책 발송은요, 착부를 조금, 참고로 여기에 저자 사인까지 해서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이런 책을 꼭 원하신다 싶으면은 네이버 폼 이 설명란 있죠? 여기에 신청해 주셔서 소통이 됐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컨텐츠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밀알샘 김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차, 뭔가를 조금 빠뜨렸네. 자, 제목이 진짜 엄마 준비인데 이미 수많은 분들은요, 진짜 엄마예요. 멋진 육아를 펼치고 계시는 우리 진짜 엄마, 진짜 아빠들 응원합니다.